자, 오늘 아침 출근길 직장으로 향하는 나의 마음은 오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이 점 이하라면 여러분에게는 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난 아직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자, 여러분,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너무 그렇게 <laughs> 절망하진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의 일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인스타트업 대표, 커리어 피보팅 저자라는 이런 공식적인 소개가 있긴 한데요. 제가 사람들한테 더 적당한 저를 잘 소개하는 문구라고 생각하는 건 사람 농부예요. 사람 농부? <laughs> 네, 제가 사람을 잡아다 파는 거 아니고요. 자, 제가 뿌리는 씨앗이 사람이라는 거고요. 나에게 맞는 일을 하고 싶어, 일하는 즐거움을 느끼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들을 잘 발견해서 스타트업이라는 가능성의 토지에 연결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 농부 장영화입니다. 자, 우리의 일이라는 게요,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 직업을 가지고 평생을 사는, 이건 이제 애초에 불가능한 세상이 되었어요. 일의 생애 주기는 너무 짧아졌죠. 우리가 보통 대기업이라고 해도 근속연수가 십 년이 안 돼요. 최근 네카쿠베 토당이라고 해서 어, 잘 나가는 아이티 기업들, 여기도 평균 근속연수를 보면 오 년 남짓입니다. 스타트업으로 가면 더 짧아요. 실리콘밸리 이 년, 어, 삼 년이 안 될 거예요. 근속연수도 짧아지는데 우리는 오래 살거든요. 이젠 우리는 두세 번은 기본으로 직업을 바꿔야 해요. 변화되는 세상에 내가 잘 적응하고 나에게 맞는 일을 찾아가는 과정. 저는 이걸 커리어 피보팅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사실 pivoting은 농구나 이런 운동 경기에서 시작된 단어예요. 자, 우리 여러분 농구 골대 아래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농구공을 공을 들고 골대에 골을 넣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모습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한쪽 팔을 중심축으로 두고 다른 발을 골대를 향해 더듬더듬 위치를 정하는 과정이 있죠. 자, 이렇게 축의 전환을 pivoting이라고 해요. 모든 일을 리셋하는 게 아니고요. 자, 내가 갖고 있는 일의 역량들을 차곡차곡 확장도 해봤다가 집중도 해봤다가 이렇게 카멜레온처럼 변화시켜가면서 나에게 맞는 일로 변화시켜가는 그 과정. 지난 코로나 시절에 오프라인에 잘 나가는 맛집들 다 배달을 시작했죠. 자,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하는 것, 요럴 때에도 pivoting이라고 해요. 이제 우리 개인도요, 나에게 맞는 일을 향해서 슛 하기 위해서는 커리어를 pivoting 해야 되는 거죠. 질문을 드려볼게요. 나는 노는 것보다 일이 좋다.
대다수는 일 그러면 지겹고 하기 싫고 어렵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렇다면 일을 안 한다고 행복할까? 아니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하는 나를 잘 돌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고 그런 고통의 시간들이 일로 인해서 연관, 연관 <laughs> 검색어가 된 것 같아요. 다들 어, 일이 그렇게 힘들어서 퇴사하잖아요. 육 개월을 못 가더라고요. 육 개월이 지나면 너무 심심해요. 정말 다시 그렇게 사람들과 어, 치고받고 하면서도 뭔가 결과를 만들었던 일의 현장으로 가고 싶어 하죠. 우리는 일과 우리의 관계, 또 일하는 나를 잘 돌보지 못해서 일의 현장에 있는 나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감정을 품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일과 나의 관계가 잘 형성되면요, 먹고 사는데 풍요로운 돈도 벌 수 있지만 어제보다는 나은 오늘, 또 오늘보다는 나은 내일, 내가 더 발전하고 또 성장하고 즐거울 수 있는 나를 만들 수 있거든요. 처음부터 나에게 맞는 일, 아 이건 나의 평생의 과업이야, 이런 사람 없어요. 정말 예외적인 사람이 아니면 일찍부터 자기가 원하는 일을 찾는 사람들은 정말 없거든요. 우리는 태어날 때 모두 자기만의 망치를 가지고 태어나요. 내가 어떤 망치를 갖고 태어났지? 그리고 이 망치는 어디다 쓰는 거지? 어떻게 박아야 잘 박힐까? 요거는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야 하거든요. 예를 들면 가수 아이유 같은 경우는 그 망치를 되게 일찍 찾았어요. 그리고 너무나 행운이게도 그 망치를 잘 쓰일 수 있는 이제 위치 그리고 방법까지 찾는 행운을 누렸죠. 하지만 저나 여러분은 아니에요. 아니어서 우리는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요걸 고민하는데 저도 삼십 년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저는 대학에서 식품영양학을 공부했지만 제 주변에는 공부를 너무 잘하는 <laughs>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일찌감치 아, 학자가 되는 건 나의 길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뭐 그렇다고 좌절했느냐? 아닙니다. 그럼 나는 무슨 일을 잘하지? 그걸 찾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해봤어요. 심지어 학교 수업도 전공 수업은 제가 졸업하기 위한 최소 학점만 받고요. 나머지는 뭔가 내가 경험해 볼 수 있고 탐색할 수 있는 수업들을 다 들었어요. 수업으로 광고도 만들어 보고 수업으로 연극도 해보고 뭐 이런 식이죠. 자, 요렇게 나의 망치가 어떤 모양인지 찾으려면 잘 탐색을 해봐야 합니다. 그 결과 저는 법학이라는 또 다른 망치를 찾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제 망치가 변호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변호사로 일을 해보니까 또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고, 지금은 창업가로 살아가면서 그 창업가라는 망치 안에서도 이걸 어떤 창업가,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까지 하나씩 채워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제가요, 변호사로 일할 때는요, 월요일이 다가오는 게 너무 싫었어요. <laughs> 월요일은 도대체 왜 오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하루하루가 우울했거든요. 지금 저를 아는 분들은 전혀 상상하지 못할 사실인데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요, 하루하루가 순삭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또 하루의 여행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 기쁨을 저 말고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 우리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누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 커리어 pivoting이라는 건 나의 망치의 모양을 확인하고 내 망치가 잘 쓰일 수 있는 위치를 찾고 그리고 잘 무언가 물건을 박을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요. 제가 이렇게 pivoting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급발진은 안 돼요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제가 그 시절, 제가 변호사를 그만두고 아, 나는 더 멋진 변호사가 될 거야. 나만의 방식으로 변호사로서 살아갈 거야 라고 하고 과감하게 도전했던 법률사무소 겸 북카페는요, 불과 육 개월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그 당시에 저에게 충고하고 싶어요. 무작정 퇴사하지 말고 pivoting을 해라. 자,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농구 골대 밑에서 더듬더듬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어디가 어느 지점이 슛 할 수 있는 지점인지 잘 알기 어려워요. 우리에게는 탐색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pivoting은요, 예열 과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시, 이 시점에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아까 저 월요일이 너무 싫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나도 pivoting moment를 지나가고 있는 걸까? 자, pivoting moment라는 건요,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에요. 나의 일에 있어서. 자, 요걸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오늘 아침 출근길, 직장으로 향하는 나의 마음은 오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만약 이 점 이하라면, 그리고 그 이 점 이하가 육 개월 정도 지속된다면 여러분에게는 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Pivoting moment는요, 다양하게 나타나요. 일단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어나기 싫은 게 아니라 마치 어, 방바닥과 내가 <laughs> 물아일체가 된 것처럼, 하나가 된 것처럼 너무 무거워서 일어나기 싫은, 일어날 수 없는, 싫은 정도를 넘어서서 일어날 수 없는 정도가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아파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바라던 변호사가 됐는데 왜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뭔가 더 나아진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요. 남들보다 더 잘할 것 같지 않고 뭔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지속되었기 때문입니다. Pivoting moment는요, 또 연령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기로 해요. 이렇게 경력이 쌓이면서 pivoting moment를 만드는 계기들이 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십 대는요, 자, 어, 내가 이런 전공을 공부했는데 세상에 나와보니까 아닌 거야. 그래서 첫 시작을 하지 못하고 망설일 때 pivoting moment를 이제 경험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일, 이 년은 참아봤는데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스타팅 라인에서 조금 pivoting moment를 겪게 되는 게 이십 대, 삼십 대는 조금 모먼트의 결이 다릅니다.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요. 일의 경험은 어찌어찌 쌓였는데 어, 뾰족하게 뭔가 잘한다는 느낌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계속 이렇게 지내면 어디 가서 저는 뭐 하는 사람입니다. 땡땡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십 대에는요. 어, 이제 직장 생활이 십 년 이상 쌓였잖아요. 그런데 음, 이대로 있으면 곧 정년을 이럭저럭 맞게 되는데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그렇게 젊은 날에 직장을 떠나게 된다면 나 혼자 뭔가를 해볼 수 있을까? 어, 그렇다면 뭔가 준비해야 되, 준비해야 되는 건 아닐까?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엄습을 해요. 오십 대에는요, 아마 이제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직장을 떠나서 뭐 조직 밖에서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경우들이 있거나 사십 대의 pivoting moment와 유사한 상황일 수 있거든요. 후자는 이야기를 들었으니 전자의 경우 한 직장에서 오래 근속을 해서 이만큼의 성과를 이뤘는데 어, 막상 일을 안 하려니 너무 내 자신이 쓸모없어 없게 느껴지는 거죠. 나의 쓸모를 느끼는 무언가 일을 하고 싶다. 일반적으로는 뭐 인생 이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충분히 가능성도 있고 일할 역량도 있을 때 다시 한번 pivoting moment를 경험하게 됩니다.
전제 조건이 그거잖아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되고, 뭐 잘하는 건 뭐고.
사실 엄밀히 말하면 pivoting을 하는 이유는요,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걸 이젠 더 늦기 전에 하려고 pivoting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후자는 어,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제가 우연히 삼청동 길을 걷다가 대학 서울법대를 다닐 때 선배를 만났어요. 그래서 너무나 반가운 마음에 이제 찻집에 가서 이제 오래 이야기를 나눴죠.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너무나 사회적으로 성공한 직업을 하고 직업을 가지고 일하고 계시는 분이었는데 툭 한마디 건네시는 거예요. 난 아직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사십 대 가장에게서 나온 이야기였어요.
자, 여러분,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너무 그렇게 <laughs> 절망하진 않으셔도 돼요. 사실 대다수는 그냥 주어진 상황에 어느 정도 적응해서 잘 살아가십니다. 그렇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는데요. 모두가 막 이렇게 치열하게 pivoting해야 된다? 아니에요. 어느 정도 내가 어, 안정감을 가지고 일할 수 있다면 그 조직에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것. 저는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계셔야 우리 사회가 더 안정감 있게 굴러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뭔가 나의 열망이 살아있다면 뭔가 조금 더 나답게 살고 싶은 방법을 향해서 가고 싶은 열망과 용기가 있다면 pivoting 해봐도 괜찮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다들 말렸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도대체 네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인데요. 이제는 과거보다 선택의 옵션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 더 친화적인 환경으로 pivoting 해도 괜찮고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겠다면 그걸 찾기 위해서 pivoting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 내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 사람들에게 먼저 필요한 내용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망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내 안에 숨어있는 망치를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일상생활 속에서 뭔가 내가 칭찬받았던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꼬마 니콜라라는 책을 아시나요? 자, 이 사람이 어디에서 나의 일의 씨앗을 발견했느냐? 그는 너무 이렇게 재즈 음악가가 되고 싶었대요. 하지만 음악적 재능이 없었어요. 그 마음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렸는데 어느 날 자신을 그렇게 구박하던 의붓 아버지가 본인이 그린 그림을 보더니 이게 괜찮은데? 라는 이야기를 툭 건넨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그림을 친구들한테도 보여주니까 다들 와우했던 거죠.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 잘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 일상 속에서 내가 받은 칭찬입니다. 잠깐 여기에서 잘한다는 것, 좋아한다는 것, 여기에서의 조금 껑충 뛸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그냥 좋아하는 걸로는 잘하는 단계가 되게 어려워요. 장자크 쌍페는요, 마감을 지키기 위해서 한 달 동안 거의 씻지도 않고 그림을 그리고 또 그리고 했다고 해요. 좋아하는 게 잘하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집중과 반복의 시간이 필요하죠.
하지만 좋아하고 잘하고 그걸로는 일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 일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일이라는 건 좋아하고 잘하는 그 일이 사람들한테 가치를 인정받아야 하고요. 그 인정받는 건 가장 쉬운 증거가 돈이죠. 그게 월급이 됐든 사업을 해서 수익을 얻는 일이었든. 장자크 상페 같은 경우도 그렇게 그리는 일을 좋아하고 잘했지만 신문사에 이제 본인의 작품이 실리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걸 직업으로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직장인의 일은 창작자의 일과 다르게 함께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성과도 내 거야 라고 일하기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체 중에 일부인 거죠. 또 그 일을 만들어내는 건 좋아하는 거, 적성, 뭐 요런 말로 평가 이게 표현되는 게 아니, 아니고요. 더 적합한 것은 역량이라는 단어입니다. 역량이라는 건요, 각자 다른 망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뭐 누구보다 열등한 게 아니고요. 저는 더 잘 나의 망치에 맞는 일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못하는 게 있고요. 저도 잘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일의 현장에서 느끼는 그 느낌들, 그리고 일의 기록들을 어, 잘 기록하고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쌓는다고 자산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들의 경험을 잘 기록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기록한 걸 바탕으로 나만의 선택 기준을 정해야 필요할 때 이걸 추스릴 수가 있어요. 어떤 건 내가 갖고 어떤 건 버릴지. 예를 들어서요. 제가 이십 대의 고민은 어디에서 시작할지 잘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처음에는 어, 내가 방송반을 했으니까 미디어 쪽이 맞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아닌 거죠. 지워갔어요. 어, 내가 더 관심 갖고 있던 건 어, 뭔가 사업을 기획하는 거네. 기획하는 걸 해봤어요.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럼 그 기획을 조금 더 컨설팅 회사에서 해보는 건 어떨까? 자, 무작정 내가 경험만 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그 경험을 통해서 뭐는 동그라미, 뭐는 가위표를 쳐야 되는지 스스로 기준을 세워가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맡은 그 일 외에도 다양한 가능성을 계속 살피는 거죠. 지금 현업, 내가 하고 있는 일에 팔 알의 에너지를 쓴다고 하면 새로운 가능성에 이 알의 에너지를 좀 나눠둘 필요가 있어요. 좀 경력이 쌓였고 다음 스테이지가 본인이 창업이라는 걸 알고 있는 분이셨어요. 첫 번째, 성장하는 산업에서 잘하고 있는 기업일 것. 두 번째, 내가 제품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 것. 세 번째, 창업 준비. 이제 교육 서비스 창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브랜딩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대외 활동에 비교적 긍정적으로 지원하는 기업일 것.
그러다 보니 어, 아무리 남들이 좋다라고 하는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이 조건에 맞는 기업을 선택한 거죠. 자, 요렇게 나의 경험 자산을, 나의 커리어의 자산을 잘 쌓아서 나의 기준으로 재해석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저는 요렇게 나의 일의 자산을 쌓는 과정에서 좋은 습관 하나를 여러분에게 팁으로 드리려고 해요. 저는 요즘 정말 이제 아이패드를 잘 활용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침대 옆에 놨던 이제 아이패드를 들고 모닝 페이지를 작성을 해요. 어제 있었던 나의 일의 기억들을 생각나는 걸 다 적어요. 그리고 오늘 할 일들을 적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사소한 것이라도 나의 일의 경험들이 쌓이는 거죠. 그냥 어설픈 기록이라도 여러분의 일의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 나간다, 나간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덧붙이자면 회사 내에서의 one-on-one, 우리 회사가 one-on-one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 없이 그냥 적극적으로 그냥 세팅을 스스로가 하면 돼요. 팀장님께 아니면 동료와 함께 그냥 한 달에 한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주기적으로 나의 일에 대해서, 나의 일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렇게 하고 기록을 다시 하는 거예요. 조금 더 투자를 한다면 저는 뭐 전문가들의 코칭을 받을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관심 분야에 스터디를 하거나 동호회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투자 같은 걸 해봐도 좋죠. 사실은 주식 투자도 내가 나의 이해관계를 일치시켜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요. 프로젝트를 해보는 것도 좋고요. 물론 가장 중요한 전제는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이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또 이제 지인의 소식을 들었는데 그 지인은 리디북스에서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했어요. 글쓰기라는 게 좋아서 일을 했던 분인데 글쓰기로 비즈니스를 하는 영역에 있어 보니 글쓰기의 한계를 느낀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개발 영역에 테스트해보게 되었고 의외로 공부가 너무 재밌었던 거죠. 설마 토스가 나를 뽑겠어? 라는 생각으로 지원을 했는데 토스에 합격을 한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조인 스타트업을 운영하게 된 계기이기도 한데 스타트업이라는 곳은요, 없던 일을 만들어내는 스타트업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함께 할 동료를 찾을 때에도요, 지금 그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라는 것보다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떤 잠재력을 발현할 수 있는가를 조금 더 가능성을 크게 보는 편이에요. 회사도 인재도 일을 하면서 계속 pivoting하면서 자기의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저는 이 스타트업이라는 개념을 개인에게 적용해서 커리어를 스타트업 하세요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나에게 맞는 일을 그리고 새롭게 생겨나는 시장에서 찾아내는 과정을 저는 커리어 전략은 창업처럼 이라고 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 나는 나답게 사는 길을 향해서 계속 피보팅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신다면요. 창업을 하지 않더라도 어, 창업을 하듯이 무에서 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내가 몸에 체화시켜내면은요, 기회가 왔을 때 그 열매를 딸 수 있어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디에 기회가 있는지, 어떤 시장이 열리고 있는지, 어디가 빠르게 성장하는지, 그 일은 내가 잘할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것들을 당장 창업하지 않더라도 직장에 있으면서도 계속 연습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언젠가는 때가 왔을 때 내가 그 일을 내 이름 걸고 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자, 여러분의 질문, 어, 도대체 나는 어떤 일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커리어 피보팅을 하려도 뭔가 시작할 거리가 있어야 되지 않나요? 라는 질문에, 자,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서 나의 커리어의 자산들을 쌓아보자. 그래서 그 자산 중에 어, 옥석을 가리는 거죠. 이건 내가 가지고 갈 것, 이거는 내가 버려도 될 것. 그렇게 들고 있다가 성장하는 산업, 뭔가 새로 만들어지는 기회를 잘 관찰하고 있다가 그 기회가 오면 덥석 물어서 이 두 개를 합치는 거죠. 이게 단순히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배수가 될 거예요. 그때 여러분의 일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